국회의원은 힘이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사선 되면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국회의원 삼선 했는데 힘이 없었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어, 말씀하시는 취지 잘 어, 이해 갑니다. 삼선보다 사선 되면 더 큰 힘 생기죠.
자, 그러면 어, 지난 삼, 어, 십이 년 삼선 하는 동안 국회에서 가장 어, 꽃이라고 하는 예결위원장을 했고 당내에서 가장 꽃이라고 하는 어, 원내대표를 했습니다. 그 삼선 할 때 이런 모든 요직을 가졌는데 이제 사선이 되면 무엇을 그러면 하고 싶습니까?
아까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이제 사선이 되면 어, 당대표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더구나 연말 정권 교체에 대해서 내년에 아마 민주당 정권 수립이 가능할 겁니다. 제가 아마 선봉장에 서서 어, 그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자, 제가 막, 제가, 자,
아니, 질의를 했으면 답변할 기회를 줘야지 말을 막으면 어떻게 질의 답변이 가능합니까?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뭐, 어찌됐든 십이 년 동안 우리 지역에서 우리 민심의 그 가장 중심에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결위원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역에 어떤 크게 기여한 바가 없다. 이래서 바꾸자는 게 우리 주민들의 뜻인데, 이렇게 십이 년을 허송세월했으면서 다시 한번 힘 있는 사선으로 뽑아달라 하는 것은 우리 지역 주민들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민노총 때문에 들어가지 못한 상황을 알았다면은 국감장에 그냥 있겠다고 했어야 되는 게 옳은 게 아닙니까?
제가 현장에 있는 것보다는 어찌됐건 나가서라도 집에 가서라도 상황 파악하는 게 옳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아, 왜 집에 있어도 생각, 된다고 생각하셨다고 그러셨죠?
제가 어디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어, 갈 데 없으면 그냥 저 국감장에 계시면 되는데.
아니, 저한테 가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때 제가 갔던 게 잘못된 일입니까?
아니, 아니, 태풍 때문에 가지 말라고 그런 거죠.
태풍 때문에 아무런 피해 보지 않았습니다.
가지 말, 안, 않아도 되겠다고 얘기를 하셔야죠. 그런 얘기가 있어야죠.
예, 그 부분은, 그 부분은 제가 그 당시에 불찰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태풍 때문에 사과하시는 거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큰 소리를 질러요?
있는 것처럼 지난 십이월 육일 날 김천지원에서 일 심 판결이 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쟁점들 다 해결됐습니다.
해결 안 됐지.
들어보시고,
조선자리에서도 그렇게 많은 시간을 끌지 않고 해결됐다는 거야.
들어보시고 마지막 남아, 마지막 남아있는 쟁점은
그렇게 거짓말 하지 말라고요. 뭐가 해결됐다는 거예요? 해결이 무엇이 됐어요 지금? 무엇이 해결돼?
마지막 남아있는 쟁점은 고소고발 사건 취하 문제예요.
아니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 이따 잠깐만, 쟁점 한 번만 들어보게요.
네. 응?
그거 우리가 수납원이지.
고소고발
우리가 일이 풀리는 거냐고. 우리가 왜 우리한테 그래?
들어오세요. 들어봐. 왜?
아, 가만 있어.
아, 얘기를 하시면서 들어보고 답변을 해야
대응 알지 못하고 왜 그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대화를 어디다 대고 말을 해요!
말씀하십시오.